아, 진짜 오늘부터 샐러드 먹고 다이어트 해야지 이런 생각 한 번쯤 다들 하시잖아요. 근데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야채 다듬고 닭가슴살 굽고 또 설거지하고 생각만 해도 번거로워서 결국 배달에 켜셨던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는데 세상 간편한 또띠아랩으로 바꾸니까 진짜 너무 편한 거 있죠? 또띠아와 야채, 단백질, 소스만 준비해두면 배고플 때 이 또띠아에 착착 싸기만 하면 되니까 식사 준비 시간도 훨씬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단하고 진짜 맛있으면서 살 빠지는 또띠아랩 4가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하루 한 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든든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꿀조합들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에그마요 또띠아랩이에요. 계란을 3개 먼저 삶아줍니다. 계란이 익는 동안 통밀 또띠아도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또띠아를 너무 오래 구우면 바삭해져서 말기 어려워지니 기름 없이 중약불에서 15초씩 구워주세요. 이제 에그마요를 만들게요. 삶은 계란을 으깬 다음에 whole grain 머스타드 1스푼, 그릭 요거트 1스푼, 그리고 소금 후추를 넣고 섞어줍니다. 이제 구운 또띠아 위에 로메인 2장, 당근 라페, 그리고 햄 4장, 그리고 아까 만든 에그마요 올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로메인 한 번 더 덮고 돌돌 말아주면 완성입니다. 저는 랩은 매직랩을 사용했는데요. 끈적이는 면이 아래로 가도록 깔고 또띠아를 말아줄 때는 매직랩을 살짝 당기면서 돌돌 말아주면 모양도 단단하게 잡히고 풀리지 않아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혹시 소스가 흘러내릴까봐 걱정된다면 매직랩을 한 번 더 감싸서 마무리해주세요. 가방에 넣고 다녀도 흐트러지지 않아서 정말 편해요. 두 번째는 매콤 닭가슴살 또띠아랩입니다. 먼저 닭가슴살을 잘게 찢어서 매운 저당 소스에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저는 저당 고추장 1스푼, 스리라차 소스 2스푼 정도 넣고 섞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계란 한 개도 삶아서 으깨준 뒤 그릭 요거트 한 스푼, 소금, 후추를 넣어서 섞어줍니다. 이제 매직랩을 깔고 구운 통밀 또띠아 위에 로메인, 매콤 닭가슴살, 그리고 에그마요, 채 썬 양배추 순서로 올려주세요. 이제 마요네즈를 한번 뿌리고 또띠아를 돌돌 말아주면 속이 가득 찬 매콤 닭가슴살 또띠아랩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는 크레미 마요 또띠아랩이에요. 먼저 오이 한 개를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하고 작게 잘라줍니다. 이제 소금에 잠깐 절여주세요. 10분 뒤에 물기를 꼭 짜주면 아삭한 식감 그대로 살릴 수 있어요. 이제 크래미는 손으로 찢어서 저당 마요네즈 2스푼, 그리고 와사비 조금, 그리고 후추 약간 넣고 크래미 마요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매직랩 깔아주시고요. 구운 통밀 또띠아 위에 로메인 2장, 그리고 크래미 마요 가득 넣어주시고요. 절인 오이와 채 썬 양배추도 넣어줍니다. 이제 살짝 매콤한 스리라차 소스를 올리고 마지막에 로메인 한 장 더 덮어 돌돌 말아주세요. 랩으로 단단하게 싸주면 완성됩니다. 톡 쏘는 와사비와 스리라차 소스의 조합이 진짜 중독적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치킨텐더 또띠아랩이에요. 어? 치킨텐더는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런 한 끼가 다이어트를 지속 가능하게 해주는 힘이더라고요. 바삭한 텐더 하나만 추가해도 만족감이 확 올라가고 폭식 욕구도 줄어들거든요. 물론 너무 자주 먹지는 않고 치킨 땡길 때 먹는 한 끼예요. 전 이런 식단도 다이어트 오래 하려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이제 매직랩 위에 구운 통밀 또띠아를 올리고 로메인 3장, 아까 만들어 두었던 에그마요, 그리고 치즈도 2장 올려주시고요. 야채는 슬라이스해둔 오이와 토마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주 메뉴인 치킨 텐더를 올려주시고요. 소스는 살짝 매콤함을 위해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주시고, 그리고 저당 마요 소스를 뿌려서 돌돌 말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저는 양 조절을 못해서 또띠아 한 장을 더 추가했어요. 혹시나 또띠아 말다가 찢어질 것 같다면 한 장을 더 추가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스가 새지 않게 꼼꼼하게 말아주면 완성입니다. 바삭한 텐더와 고소한 마요, 그리고 스리라차의 매콤한 소스 조합. 이건 진짜 실패할 수 없는 맛이에요. 이렇게 4가지 레시피만 준비해두면 귀찮은 샐러드 준비 없이 맛있고 든든하게 다이어트 도시락 해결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맛있고 간편한 다이어트 레시피 들고 올게요.